하는 소리와 함께 갑자기 귀가 먹먹해진다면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뛰어가세요. 그렇지 않으면
아침에 일어났는데 귀가 안 들리는 거예요.
청각장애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소리를 듣게 되는 마지막 날이 될지도 모릅니다. 평소와 다를 바 없던 어느 오후, 갑자기 삐 하는 소리와 함께 왼쪽 귀가 먹먹해졌습니다. 책을 읽고 잠시 눈을 감아도 이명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았고 처음 겪는 증상에 회사 근처 이비인후과를 방문했는데요. 돌발성 난청이 의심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돌발성 난청에 대해 찾아보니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해당 질병을 겪었던 유튜버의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귀가 안 들리는 경우까지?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귀가 아예 안 들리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바로 택시를 잡아서 병원을 갔는데 택시 기사님께서 저한테 뭐라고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웅얼웅얼하게 들려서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지금 현실인가 싶어서 정말 눈물밖에 나질 않더라고요.
무서운 마음에 정밀한 진료를 위해서 대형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오셨는데 이상이 눈에 보이는 건가요?
네. 오른쪽 청력은 정상 범위여서 빨간색은 점이 위에 찍혀 있고요. 왼쪽 청력이 일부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파란색 점이 밑에 찍혀 있습니다. 말씀하신 증상이랑 검사 결과를 봤을 때 왼쪽에 돌발성 난청이 생긴 걸로 판단이 되고요. 보통 돌발성 난청은 이쪽 달팽이관에 문제가 생겨서 난청이 생긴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왜 문제가 생긴 걸까요?
대부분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혈관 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다만 환자들한테서 그런 어떤 질병의 원인을 직접적으로 다 찾아내기는 좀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이 질병을 좀 슬기롭게 치료해 나가는 게 좋을까요?
통상적으로 얘기할 때 10명 중에 한 3, 4명 정도는 완전히 회복이 되는데 6, 7명 정도는 회복이 잘 안 되거나 부분적인 회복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 청력은 돌아오지 않는 건가요?
우선은 돌발성 난청이 생겼을 때 잘 치료를 받으면 많은 경우에서 한 달 또는 두 달 이내에 회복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 이내에는 치료를 시작해야 그래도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증상이 발생하고 계속된 경우에 가급적이면 빨리 이비인후과를 찾아서 청각 검사를 빨리 시행을 하고 빨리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 약물 치료를 제일 먼저 하는데요. 먹는 약으로 치료가 완전히 회복이 안 된 경우에는 고실내 스테로이드 주입술이란 걸 할 수가 있는데요. 귀 안에 스테로이드 약물이 머물러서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인공중이 이식술이나 인공와우 수술 같은 기계를 이용해서 듣도록 해줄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막연했던 병에 대해 알고 나니 한결 마음이 편해졌는데요.
저 치료받으면 괜찮대요.
최근 10년간 난청 환자는 20만 명 가까이 증가했는데요. 흔히 노년층의 질환으로 알려졌지만 최근 20, 30대에서 꾸준히 나타나고 있죠. 조금이라도 귀가 이상하다면 참지 말고 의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지금 바로 병원을 방문하세요. 빠른 치료가 여러분의 청력을 지켜줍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